다음 참가자는 누구죠? 자, 다음 참가자는요. 네. 자, 온라인 예심에서 합격하신 분입니다. 자, 트로트에 음... 최적화된 목소리. 하 장이 그대 생각뿐이죠. 내도 그리 고이요. 장수진 씨 혹시 어, 아, 오셨네요. 음 자, 무대로 나와 주시죠. 예, 역시 의리의 여신. 어유 잠깐만요 강남이. 장수진 씨 말씀드렸는데 왜 싸이 선배님을 모시고 뭐 어떻게 해요? 오 강남스타 너무 귀여운 아가가 네 안녕하세요 육아를 위해 꿈을 잠시 접은 꿈전맘 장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. 꿈접맘꿈전맘이 아이 네. 때문에 제가 아 너가그 주인공이야 원래는 제가 어렸을 때는 락 쪽으로 했다가 네. 네. 이제 나이도 먹고 하니까 트로트를 제 조금 이제 노래를 하려고 아 락으로 시작을 하셨다는데 아한 소절만 들려 주있어요 음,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지쳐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오우 지금 이 순간 그치 감사합니다 <laughs> 제가 노래를 한다고 하니까 네. 아들이 춤춰준대요 엄마를 춤. 위해서 댄스를? 네나르도춤출 거예요 아 <laughs> 음악 주세요 네, 야, 특별히 삼촌 손잡고 일로 갑시다. <laughs> 자, 삼촌 선물 하나 줄게요. 어떤 거 줄까요? 복숭아의. 복숭아의. 복숭아. 복숭아요. 자, 알겠습니다. 삼촌 선물. 야, 좋습니다. 아, 아, 어떤 노래로 도전하시겠습니까? 여기 계신 분들 마음을 좀꽉 잡아 보기 위해서 네? 사랑의 밧줄이라는 곡. 사랑의 네, 밧줄. 준비했습니다. 로 꽁꽁 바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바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장신 세상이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나는 어떡하라고 밧줄로 끊 내 사랑이 떠날 수 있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감사합니다 네, 잘 들었습니다. 자, 왕자가 바뀔지? 자, 과연 점수는요? 자, 과연 몇 점일까요? 오! 자, 넘었습니다. 99.535점! 축하드립니다. 오! 완전 꽁꽁 묶어버렸습니다. 오, 묶었어요, 야, 네. 이 지금 완전 우승후보인데요, 이러면. 감사합니다, 네. 오. 자! 왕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. 자 왕자로 모시겠습니다. 장수님 축하드립니다. 와, 엄마 대신 아들이 받고 한우 한번 번업으로 가시죠. 하나 게요자 자, 하나 둘셋자 투플러스 한우 풀이 명고인 세트. 축하드립니다. 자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 선생님. 어 선생님. 예. 아 맞다 맞다 맞다. 아. 저 죄송합니다. 아이고 지금 예. 우리 야 죄송합니다. 큰일 날 뻔했네. 저희가 둘다 저거 가져갔으면 어쩔 뻔했어. 야.